충청남도 공주시에 있는 숙박시설 경매건입니다. 물건번호 2021 타경 437번 숙박시설이고요. 지금 3차, 2차까지 유찰이 됐고 3차 49% 금액에 나와 있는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이 270평, 건물 면적이 295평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주차는 8대로 되어 있지만 실제 무인텔이라서 2층 건물이지만 1층에 주차시설이 되어 있고 2층에서 이제 숙박을 하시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지금 도면상으로 보면 15개 호실입니다. 15개 호실인데 뭐 1층에 주차시설이 다 되어 있죠. 현재 영업은 하고 있지 않으신 것으로 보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2010년 9월 7일입니다. 그래서 약 12년 정도 된 건물이고요. 잠깐 안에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1층은 주차장, 2층은 숙박실. 차단막이나 이런 부분은 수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바닥면은 괜찮습니다. 바닥면은 괜찮고 수리할 곳이 꽤 있어 보이긴 합니다. 물론 2층에 방이 어떻게 되어 있는 현황은 알 수가 없어서 좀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경매 물건 주변 영상인데요. 아랫부분에 이렇게 펜션들 그리고 음식점들이 조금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좌측에 화면으로 나와 있는 그런 부분이 숙박시설 되겠습니다. 예, 현장 영상 보셨고요. 이제 경매 정보지 통해서 본 물건 현황 간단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번호가 2021 타경 437이고요. 토지 면적은 270평, 건축물 면적은 295평입니다. 그리고 감정가는 19억 700여만 원 되고요. 현재 최저가는 49%, 감정가 대비 49%, 9억 3,467만 9천 원입니다.
1차, 1, 2차 이렇게 유찰이 됐고요. 3차가 6월 23일 날 9억 3,400, 좀 전에 말씀드린 49% 가격대인 9억 3,400으로 입찰 진행 예정입니다. 매각 기일은 6월 23일이고 공주지원 2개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매각 토지 건축 현황 보시면 토지는 이렇게 한 필지로 되어 있고요. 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현황은 지하 1층이 있고요. 지하 1층이 있고, 그리고 1층, 2층. 그래서 1층이 주차장으로 이렇게 대부분 쓰고 있고, 2층이 객실입니다. 객실 15개입니다. 예, 임차인 현황입니다. 임차인은 조사 내역은 없고요. 영상에서 보셨듯이 장기간 이렇게 영업을 안 하신 것으로 보이죠. 그래서 점유 관계는 조사할 수 없고요. 그리고 관할 세무서에 확인한 바 등록사항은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등기 뭐 보시면 19년 12월 12일 날 매매가 됐어요. 매매가 됐고, 그리고 같은 날 이렇게 근저당권이 설정이 됐습니다. 이게 말소 기준 권리고요. 기타 아랫부분에 이렇게 보시면 뭐 이렇게 압류, 가압류가 많이 있습니다. 토지 등기도 마찬가지로 되어 있고요. 매각 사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근 모텔 오늘 소개해드리는 모텔 근처에 경매 낙찰 사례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요. 영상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얼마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 그 물건이 낙찰이 됐습니다. 이 물건인데요. 감정가가 30억 6,100여만 원에서 낙찰가가 14억 4,180만 원으로 47.1%로 낙찰이 됐어요. 물론 이제 매각 결정 기일이 지금 남아 있어서 최종 매각 여부는 이제 이후에 나오겠지만 현재 상태로는 일단은 낙찰이 된 거로 좀 나와 있고요. 이 위치가 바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물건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건인데요. 이거는 2022년 5월 12일 날 매각이 된 건데요. 감정가가 19억 8천여만 원에서 매각가율이 34.64%입니다. 그리고 또 한 건이 2021년 11월 18일 날 45.62%로 낙찰이 됐습니다. 그 위치 좀 보고 전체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매각 사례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매각 사례 말씀드린 세 건 위치 좀 보시겠습니다. 이 물건이 작년 5월 달에 낙찰이 된 물건이고요. 이게 34.64%로 낙찰이 된 물건입니다. 여기가 있고, 그리고 작년 11월 달에 45.62%로 낙찰이 된 물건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있고, 가장 최근에 가장 매각 결정 기일이 남아있는 건이 여기가 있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물건은 여기입니다. 이 단지에서 가장 작년 11월 이후로 현재 경매 나와서 나온 게 총 4건이었고, 현재 이 건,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이 하나 한 건이 아직 낙찰이 안 돼 있는 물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대체적으로 다 모텔로 되어 있습니다. 다 모텔이고, 여기가 계룡산 온천지구로 되어 있어서 많이들 찾아오시죠. 여기 이렇게 사우나 찜질방도 있고, 이쪽에 유명한 카페들도 있고, 많이들 찾아오시는 지역이세요. 그래서 그런지 모텔촌이 많이 좀 들어서 있고, 아마 코로나 이전에는 지금보다는 훨씬 좋은 경기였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코로나 시절을 지나면서 숙박시설이, 숙박업소들이 좀 어려웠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렇게 경매 물건이 나왔던 것 같은데요. 일단은 지금 낙찰 받으시는 분들께서는 계획이 있으시지만 금액적으로 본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금액으로 낙찰을 받아가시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번 물건 같은 경우에도 낙찰 사례를 봐서는 아직은 한 번 더 떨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4차에서 낙찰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퍼센테이지가 지금 낙찰된 게 다 34에서 46% 정도의 낙찰이 됐기 때문에 지금 49%로 이번에 이제 경매에 나오는 건데, 이거 유찰이 되고 아마 4차에 가서 낙찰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낙찰 이게 경매 준비하시는 분들께서는 물론 현장 가보시겠지만 가서 보시면 바닥면도 그렇고 주차장 무인텔이기 때문에 주차장 부분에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수리 그리고 객실에 대한 수리 여부 등은 고민을 하시고 금액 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공주시에 있는 공주시 계룡산 그 동학사 인근에 있는 모텔 무인텔 경매 물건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성OK 부동산 송환섭이었습니다.